7월에 무릎자리에서 재추천 드리고 단기 60% 상승이 나왔습니다. 뒤에 당연한 밥동이 나와주면서 이때처럼 밥동, 밥동, 급등 후에 급락은 당연하다. 다시 11만원까지 빠졌을 때 낙폭과대 양호하다 재추천 또 드렸고요. 이때 반복 추천 계속 드렸고 단기에 85%, 100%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조금 더 올라갔죠. 8월 23일부터 8월 31일 오전까지 계속 반복 추천 드렸고 상한가 찍은 이유는 계속 홀딩 사인을 드렸습니다. 8월 말에 추천했던 카톡 캡처고요. 요 화면을 캡처를 그대로 드린 겁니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 날짜 뜨죠. 8월 28일 월요일 날짜 뜹니다. 그리고 요 이미지 클릭해보면 8월 28일 날짜 떠있죠. 8월 말에 계속 반복 추천을 드렸다. 그리고 결국 상한가 이후에 계속 홀딩 사인 드렸고 요때 기준으로 100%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계속 홀딩 하시면 돼요. 이전처럼 꺾이는 흐름이 없죠. 꺾이는 흐름이 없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홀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포물선이 꺾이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는 주황색깔처럼 찹찹찹 분할 매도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요때 마이너스 20%, 요때 마이너스 40%, 이때는 마이너스 30%, 이번에도 최소 마이너스 20%가 언젠가는 나온다는 뜻이죠. 최대 마이너스 40%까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구간은 아마도 두산 로보틱스 상장이 가까워질 때 재료 소멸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현재 로봇주들 개별 호재도 뚜렷하게 많이 있지만 제일 큰 거는 두산 로보틱스 10월에 상장할 것이다, 이 기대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상장일이 가까워지면 재료 소멸 조심을 해야 되겠죠. 선반영으로 이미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마냥 상장일까지 가져가면 안되고 상장 전이 고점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차트와 재료 두 가지로 추천한다고 했습니다. 차트는 신고가 눌림매매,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에서 무릎 자리에서 추천드렸고 역대 신고가까지 갔습니다. 재료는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기대감, 그리고 가장 큰 게 두산 로보틱스 10월 상장 기대감, 10월 일정주로 추천을 드렸고, 두산 로보틱스의 수요 예측일은 다음 주 9월 11일부터 9월 15일까지, 일반 공모 청약은 21일부터 22일까지입니다. 흥행은 청신호가 예상이 되고요. 국내 협동 로봇 1위 되어 두산 로보틱스 IPO 흥행 전망이다.
운용사 전문가 80명 설문 대상으로 설문조사 결과인데요. 이제 희망 공모가 valuation이 적당하다. 이게 가장 높은 비율로 나왔고 흥행이 예상이 되죠. 수요 예측 이것도 잘 체크하시면서 재료 소멸 조심하시고, 두산 로보틱스의 10월 상장일이 가까워질수록 선반영에 따른 재료 소멸을 주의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역대 신고가에서 추세가 유지 중이긴 하나 4월, 8월과 같은 큰 조정은 경계를 지속해야 한다. 그리고 이전에 상장 재료 소멸이 나왔던 종목들을 한번 봐야 되겠죠. 동방, 쿠팡 상장 기대감으로 크게 올랐다가 쿠팡 상장하기 전에 고점을 찍었습니다. 보통은 상장하면 이날이 고점이거나 아니면 상장한 직후에 더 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선반영이 이미 크게 나왔기 때문에 재료 소멸 하락이 나왔죠. 이거 제가 과거에 영상 찍었고 더 갈 거라고 생각하시던 분들에게 악플을 많이 받았어요. 재료 소멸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악플을 달고 있는 거죠. 정석으로 재료 소멸, 상장 전이 고점이었다. 로봇주들도 두산 로보틱스 상장 전이 고점일 확률이 높다 이거죠. 다음 액토즈 소프트, 얘는 카카오게임즈 상장 기대감으로 추천을 드렸던 적이 있었고 박스 돌파 자리에서 쭉 크게 올라갔고요. 역시 동방과 동일하게 상장 전이 고점입니다. 상장하니까 직후에 빠져버리죠. 같은 흐름으로 상장 재료 소멸. 다음 컴퍼니 K, 장기 이평 돌파하던 자리에서 파두 8월 상장 기대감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7월부터 선침해 추천 쭉 크게 선반영 크게 나오다가 역시 상장하기 전이 고점이고 쭉 재료 소멸 하락이 나왔습니다. 다음 나인테크, LG엔솔 상장 재료 소멸로 여기가 고점이고 상장하니까 추가로 더 빠졌고요. 얘도 동일하게 상장 전이 고점이죠. 다음 필옵틱스, 필에너지 수요 예측 흥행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왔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도 수요 예측 흥행이 되면 이제 로봇주들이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이미 선반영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과하게 더 올라갈 확률은 조금 낮다고 봐요. 하지만 어쨌든 흥행을 하면 단기적으로 조금 더 올라갔다가 상장 전에 하락하지 않을까 싶네요. 얘도 상장 재료 소멸이 쭉 이렇게 나와버렸고요. 상장 전날이 고점이었네요.
추천드리고 재료소멸로 하락이 나왔다. 다음 에코캡, 리비안 상장 기대감으로 추천드렸었고 상장일이 여기입니다. 역시 상장 전이 고점이죠. 같은 패턴으로 다 상장 전에 선침에 수익 내고 고점에서 분할 매도하면서 빠져나옵니다. 상장일까지 마냥 가져가는 게 아니죠. 다음 코리아 FT, 포르쉐 상장 재료 소멸, 얘도 여기서 상장 기대감으로 추천했다가 그 전이 고점이고 상장하니까 쭉 빠져버립니다. 다음 IT센, CQ센 상장으로 반짝 죽었고요. 얘는 선반영이 없었기 때문에 당일에 고점 찍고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장 재료 소멸 과거에 있었던 거 다 복습하시고 그대로 로봇주에 적용을 하시면 되겠죠. 정리하면 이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상장 전에 관련주들 선반영 상승이 나옵니다. 로봇 관련주들이 지금 이 구간에 있는 거고요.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상장 전이 대개 고점이다 확인했죠. 상장하면 상장주가 상승을 해도 두산 로보틱스가 상한가 마감을 하더라도 선반영이 나왔던 관련주들은 재료 소멸 하락이 나온다. 이 패턴이 99%의 확률이기 때문에 잘 숙지하고 로봇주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장일이 가까워지면 꺾이기 시작하겠죠. 그때 가만히 들고 있지 말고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면 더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찹찹찹 분할 매도 해주십니다. 다음 다른 추천주들, 로봇 관련주들 볼게요. 에스피지 추천하고 단기에 급등 나왔고 역시 동일하게 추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SBB테크 마찬가지로 추천 후에 추세 유지가 되고 있고요. 뉴로메카도 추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티로보틱스도 고점에서 추세 유지가 되고 있고요. 모두 다 동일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똑같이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추세 중이니까 다 홀딩하시고 추세가 꺾기 시작하면 분할 매도하자. 다음 유진로봇도 볼게요. 여기서 역배열 끊고 장기 이평 회복한 다음에 구름 돌파하고 상한가 전고 돌파 해줬고요. 이후에 요 상한가의 시가를 지키고 큰 박스 그리고 작은 박스, 작은 박스 돌파하고 여기 돌파하고 또다시 한 번 더 박스를 만들어 주다가 여기 빼꼼 뚫고 또 크게 추세가 나와줬습니다. 제가 자주 추천하는 타점이죠. 추천주들 최근 거 다 보면 여기서 추천한 게 진짜 많이 있습니다. 뷰노, 포스코 DX, 펩트론, 디알텍 다 요런 자리였죠. 디알텍도 딱 요 자리에서 완전 차트가 똑같죠. 고점 박스 돌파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3일 만에 30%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얘는 바로 갔고요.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역시 동일하게 꺾기 전까지 계속 홀딩 하시면 됩니다. 1차 지지는 15,000원, 2차 지지는 오늘의 시가 14,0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뭐 거의 1,000원 단위로 이렇게 지지를 보시면 되겠네요. 7일의 시가인 11,500원, 여기가 12,000원 보다는 더 중요하고요. 항상 장대 양봉의 시가, 종가 중요하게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 이거 왜 캔들을 보냐면 단기 이평으로 봤을 때 현 주가와 5일선이 멀어졌기 때문에 5일선이 기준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캔들의 시가, 종가 그리고 분봉을 보면서 단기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5일선은 뒷방지지로 밀려난 상태. 상장 재료 소멸 하락이 나온다면 그때 로봇주는 이제 끝인가 또 질문이 나오겠죠. 아닙니다. 일정과 호재는 반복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재타점을 크게 하락한 후에 잡을 수가 있죠. 쉽게는 그냥 레인보우로 봤을 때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왔을 때 반등 확인하고 반등 확인하고 무릎 자리에서 재매수가 가능한 거고요. 지금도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또 동일하게 제가 추천드렸던 타점들에서 재타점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 나인테크 같은 경우에 아까 재료소멸 구간, 재료소멸 직후에 빠졌죠. 하지만 재추천 구간 무릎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수익이 나왔었고, 최근에도 재추천 드렸습니다. 여기가 재료 소멸이 나왔던 구간이고 재추천, 그리고 또 재추천 드렸죠. 이렇게 타점마다 재추천이 들어가면 재매수가 가능하고 주가는 또 반복해서 파동이 나온다. 이번에는 맥신으로 크게 올라갔고요. 또 루닛도 대표적인 일정주로서 2월 일정 끝났는데 이제 안 가나요? 끝인가요? 질문이 있었지만 다음에 또 4월에 일정이 잡혔고요. 근데 4월 일정 끝나니까 또 6월에 일정이 잡혔고요. 6월 일정 끝나니까 또 7월, 다음 또 8월 계속 일정이 반복해서 잡히면서 올라갔죠. 당연히 파동은 마이너스 10%, 15%, 30% 이런 식으로 하락 파동도 커졌고요. 주가가 크게 오르면 크게 빠지는 것도 당연하다. 그렇기 때문에 버텨야 되는 폭이 점차적으로 커집니다. 또 최근에는 크게 올랐다가 고점 찍고 7월 13일에 고점 찍고 또 크게 빠졌죠. 근데 역배열 끊고 9월에 새로운 일정이 잡히면서 아세안 정상회의 일정 그리고 세계 폐암학회 일정 있죠. 일정 두 개로 같이 추천을 드리고 9일 만에 60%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일정 혹은 이렇게 무릎자리, 추세를 돌리는 자리마다 재접근은 가능하다. 결론, 로봇주들이 재료 소멸 하락이 나와도 이유는 재타점 잡고 수익 노리시면 된다.
루닛도 지금 나온 김에 설명을 하자면 지금 일정 앞두고 고점 찍었죠. 고점 찍은 상태에서 9월 9일부터 9월 12일까지 세계폐암학회 일정이 있습니다. 요 일정 내에서 뭔가 호재가 뜨면 한번 크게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왔다가 단기 재료 소멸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역시 얘도 하락할 때 분할 매도 잘 해주시고요. 이후에 또 재타점을 잡는 게 낫겠죠. 마냥 홀딩하면 큰 수익 반납이 생긴다. 이전에도 이렇게 마이너스 30%씩 빠졌고 지금도 유사하게 단기 재료 소멸 나오면 마이너스 30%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를 생각하자. 파동을 생각하고 단기 재료 소멸을 생각하자. 나인테크도 대응 한번 볼게요. 추천드리고 2연상 갭상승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처럼 갭하락을 경고를 드렸습니다. 갭이 두 개가 생겼죠. 초록색깔 원, 노랑 이탈하면 주황까지 빠지고 요 주황 이탈하면 또 여기까지 빠지고 여기 이탈하면 또 여기까지 빠진다. 요 비어있는 공간이 다 갯벌과 같은 진흙땅과 같은 자리입니다. 밟으면 푹푹 빠져요. 21일부터 경고를 했고 결국 갭하락이 나왔죠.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푹 빠졌고 도중에 반등이 한번 나오긴 했지만 결국 다시 이탈을 하면서 여기까지 빠졌고 또 그 다음 여기까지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2차 갭자리였고요. 자, 이때로 돌아가서 봤을 때 갭이 명확하게 두 개가 있는 게 보이죠. 요걸 토대로 이탈하면 계속 쭉쭉쭉 빠지고 1차로 여기, 2차로 여기, 3차로 여기까지 빠질 수가 있다. 밥동 흔들면서 제자리까지 내려오는 흐름을 경고를 드렸고 이렇게 딱 내려온 겁니다. 모든 갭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다 이렇게 동일하게 갭 하락을 늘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무리하게 갭이 있는 구간에서 따라 붙는 건 좋지가 않죠. 큰 파동이 한번 나왔고 이전과 똑같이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큰 파동 한번 나왔다가 빠지고 흔들다가 또 올라와 주죠. 지금도 좀 횡보를 하다가 또다시 올라와 줄 겁니다. 낙폭과대 반등이 나올 거예요. 하지만 현재는 전혀 반등의 흐름이 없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진 마시고요. 확연한 반등이 나오기까지는 매물 소화가 필요하다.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이걸 좀 생각하시고, 월봉으로 봤을 때 자, 여기서 한번 추천드렸었고 또 최근에 여기서 한번 추천드렸고요. 자, 박스 상단이 아니라 중앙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8월에 월봉 장대 양봉 시가가 3만이 아니라 3,800원 정도 하죠.
다 지우고 좀 깔끔하게 볼게요. 여기를 지켜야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이탈하면 죽어버려요. 장대양봉의 시가를 항상 중요한 기준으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여기 장대양봉의 시가 간당간당하게 뭐 이탈은 있었지만 결국은 요 밑꼬리 가격 지키면서 반등이 나와줬었고요. 지금도 요 3,800원 구간 여기가 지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 밑에 여기 저가가 3,200원 정도, 다음 마지막 여기가 2,800원 정도. 여기를 이탈하면 다음 2차, 3차까지 빠진다고 생각하시고, 요 하단에서는 또 손절을 짧게 잡고 눌림매수가 유리한 구간이 되는 거죠. 큰 박스가 현재 이렇게 잡혀 있는 거고, 맥신으로 주가 업그레이드가 나왔지만 하단을 이탈하면 기존의 큰 박스 하단까지 밀릴 수가 있다. 이렇게 박스 매매로 낙폭과대 반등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낙폭과대 반등이 나온 게 인산가가 있죠. 기존 추천드리고 크게 올라갔다가 빠지고 또다시 급등, 뒤에는 대형 M으로 빠지는 거 조심하라고 했고, 2,000원 부근까지 빠졌다가 자, 요 구간 다시 역배열 끊는 구간에서 재추천 드리고 오늘 6%에서 18%까지 수익이 나왔습니다. 현재 나인테크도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후에 역배열 끊으면 이렇게 단기 급등 노려볼 수가 있겠죠. 9월 5일에 낙폭과대 관심, 저점이 거의 다 잡혔다. 5일선 회복하거나 양봉 하나 확인한 다음에 낙폭과대 반등 노리면 된다고 했고, 다만 이 전고점까지는 기대치를 낮춥니다. 왜냐하면 선반영이 이미 크게 나왔고 정부가 친일 성향이 강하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영으로 이전 선반영처럼 크게 나오는 기대치는 낮추고 좀 낙폭과대도 가짜 반등으로 무게를 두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했고, 좀 크게 윗꼬리 달고 마감을 했네요. 모나미도 마찬가지고. 다음 필옵틱스, 필에너지 상장 재료 소멸로 앞에 설명드렸던 종목이고 재료 소멸로 크게 빠졌고요. 얘도 쭉쭉 빠지다가 낙폭과대 반등 확인하고 하방 멈추는 거 확인하고 재추천 한 번 더 드렸습니다. 여기서 추천 드렸는데 밀렸고요. 재추천 드리고 신규 추매 가능하다 쭉 올라와줬고요. 오늘도 8% 정도 상승 마감해줬습니다. 관련주인 필에너지도 21선 회복하고 박스 돌파로 좋은 흐름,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